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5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지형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단지형 빌라다 보니까 주차장을 좀 잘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다 필로티, 눈비 걱정 없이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번에 분양가 인하를 했습니다. 파주에서 가장 저렴한 현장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정말 3억 초반대까지 가격을 낮췄습니다. 빨리 오셔서 저렴하고 좋은 타입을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뭐 테라스, 기준층, 복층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느 거 할 거 없이 파주 최저가 현장입니다. 분양가 인하를 해가지고 파주 최저가로 맞춰놨습니다. 조금 분양가 부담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제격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먼저 기준층 타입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대칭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오시면은 대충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전실이 굉장히 독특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신발장이 3칸, 위아래 3칸 준비가 돼 있고, 전실 이 정면 쪽으로도 신발장이 이런 식으로, 또 신발장이라기보다는 조금 창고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이 옆쪽으로 신발장이 3칸씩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죠. 위아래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가운데 매립선반 너무 크게 만들었네요. 사실상 의미가 없는데 말이죠. 그리고 나가실 때 온 매못에 보실 수 있게끔 전신 거울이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도 의미가 없어요. 전실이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보편적으로 중문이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많이 쓰는데, 여기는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 예, 앞뒤로 편하게 스윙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금 스윙 도어가 고급스럽긴 하지만요, 문을 열어놓으면은 공간 차지를 조금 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다 벽면도 보시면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wainscoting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리로 선반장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고 아래는 또 수납 공간 쓰실 수 있게끔. 사실상 의미는 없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복도식으로 깔끔하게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네, 주방과 거실이 넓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주거 공간하고 생활 공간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생활 공간, 주방과 거실은 이쪽으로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복도식 뒤쪽으로는 다 방으로 주거를 하실 수 있게끔 나눠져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창 통창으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 잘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 아치형으로 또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대형 포세린 타일이 아트 월이겠죠? 예, 아트 월 이쪽을 준비하시고, 이 반대쪽 뒤에 쪽에 이제 창이 있긴 하지만 소파 자리를 이 반대쪽으로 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는 한 4, 5인용 소파까지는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폭 한번 사이즈 측정해 보면요. 4m 정도 나옵니다. 예, 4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작지 않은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앞에는 앞동 때문에 살짝 막히긴 합니다. 예, 이쪽은 뚫려 있는데 이쪽은 앞동 때문에 총 5동이야 막히긴 합니다. 동간끼리 막히는 느낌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조금 화려해요. 주방 타일도 보시면은 정말 <laughs> 화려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정적인 주방 보시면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상판은 다 멀바우 상판을 사용을 했습니다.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식탁이 별도 필요 없이 이쪽에 의자만 놓고서 식탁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눈에 보이는 가전제품은 저희가 웬만해선 다 챙겨드립니다. 여기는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환기창, 이쪽으로도 환기창, 환기창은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조금 흐름에 맞게끔 상부장이 없어요. 주방에 상부장이 없죠. 다 하부장 쪽으로 수납 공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조금 수납 공간이 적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짜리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쪽 옆쪽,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깔끔하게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여기 에버빨래 할 수 있게끔 또 개수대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정말 깔끔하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넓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넓게 잘 빠졌고요. 이쪽 안쪽이 이제 복도식 쪽이 이제 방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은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 네, 방 같은 경우는 다 <coughs> 강마루 시공해놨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창도 이쁘게 두 개나 나져 있네요. 자, 그리고 조그맣게, 그렇게 크진 않지만, 조그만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큰 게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그리고 이거 벽돌 아니고 벽지입니다. 예, 벽지예요, 벽지. 벽지를 저렇게 벽돌처럼 해놨어요. 자, 안방 사이즈가 11자 정도 되네요. 예, 11자 되는 사이즈에, 네, 저기 조그맣게 붙박이 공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라리 이거 시스템 현관 빼고요, 화장대 넣으시고요, 차라리 붙박이를 안방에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은, 네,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래서 가격이 싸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돼 있어요. 뭐 코너 선반도 준비가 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보시면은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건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도 이렇게 저렴한 집이 있다는 것도 안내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기본 들어가고요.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이 큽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을 보시면 조금 크게 빠졌어요. 이게 이제 자녀분들이 쓰는 방이잖아요. 자, 보시면은 두 번째 방이 안방 드레스룸보다 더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와, 드레스룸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자녀분들이 생활하기에는 정말 좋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 나쁘지 않고 거기에 드레스룸 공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한마디로 여기 그냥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면 되거든요. 자녀분 쓰시기에는.
안방보다 더 커요. 예, 12자에 10자 정도인데 안방보다 더 큰 사이즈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기역자 형태로 빠져 있습니다. 예, 방 구조가 기역자 형태로 드레스룸 공간까지. 두 번째 방은 정말 크게 잘 뽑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방 3개 타입이에요. 예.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도 세 번째 방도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 이 정도 눈대중으로 봐도 한 10자 정도 되는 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방이 조금 작을지언정, 예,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 방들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네, 12자에 9자 정도 된 돈, 11자가 넘고 9자, 3500에 2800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네, 굉장히 큰 사이즈로, 거기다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진짜 파주 한 1년 전 가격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메인 욕실도 구조가 조금 독특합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정면에 카운터형 세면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맞은편에 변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또 바로 옆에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다 있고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단점은 문을 끝까지 못 엽니다. 욕조에 걸려요. 예, 욕조에 걸립니다. 예, 문을 끝까지 못 여는 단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그래도 욕조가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 그리고 세면대하고 변기 구조가 조금 독특하긴 합니다, 이거. 그래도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가격대가 3억 초반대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디서 3억 초반대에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현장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방 4개짜리 타입도 있으니까요. 방 4개짜리는 한 1,000만원 정도 더 비싸니까요. 오셔서 빠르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